안녕하세요, 미스터 라쿤입니다. 자, 지난번에는 숫사자가 잔인하게 자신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는 암사자를 물어 죽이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자, 오늘은 그에 반대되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예, 암사자들이 숫사자를 공격을 해서 숫사자가 거의 초죽음이 됐습니다. 저런 경우는 예, 상당히 드문 경우라고 합니다. 동물원에서도 암사자가 그 질투 때문에 숫사자한테 덤비는 경우는 있다고 합니다. 어느 동물원에서는 아예 암사자 한 마리가 숫사자 목을 물어서 예, 죽인 경우도 있다 그러는데 그 상당히 진짜 진짜 드문 경우고, 지금 암사자 무리가 저렇게 숫사자 한 마리를 공격하는 경우도 상당히 드문 경우라고 합니다. 어, 왜 그런지 이유는 잘 모르겠고요. 어, 제 생각에는 지금 저 숫사자가 연식이 좀 있어 보이죠. 예, 좀 늙은 숫사자 같아 보입니다. 근데 평소에 암사자들을 좀 괴롭히고 치근덕거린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암사자들이 벼르고 있다가 참교육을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한 마리가 덤빌 경우에는 뭐 힘들겠지만은 여러 마리가 덤비면은 숫사자도 어쩔 수가 없겠죠. 그리고 저 숫사자가 젊은 숫사자였다면은 글쎄 암사자들이 아무리 여러 마리가 덤벼도 감당이 안 될 겁니다. 그렇지만 제가 볼 적에 저 숫사자가 나이가 있는 관계로 기력도 딸리고 전투력도 많이 저하된 상태이기 때문에 저렇게 암사자들한테 아, 다구리 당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 지금 뭐 저 물고 있는 세 마리가 제일 불만이 많은 것 같죠. 예, 나머지는 뭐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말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는 것 같은데, 세 마리 중에서도 특히 저 목을 물고 있는 저 암컷이 암컷 우두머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불만이 많은 암컷 같아 보이죠. 예, 죽게 살기로 물어버리죠. 예, 놓지를 않습니다. 수컷 참 체면이 땅바닥에 곤두박질 치는 순간입니다. 예, 좀 불쌍해 보이기도 하고요. 그렇다고 뭐 와서 도와주는 다른 숫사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제 생각에는 저 사자 무리에서 완전히 찍힌 숫사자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만약에 그 자연 상태에서 저런 일이 벌어질 경우는 아, 다른 숫사자의 공격을 받은 무리의 암사자들이 아, 자기 무리의 숫사자를 돕기 위해서 예, 싸우는 경우는 있습니다. 아니면 새끼를 지키기 위해서 암사자들이 나서서 싸우는 경우가 있지만은 제가 볼 때 저기 저 밑에 아스팔트가 보이는 거 보니까 아프리카 초원은 아닌 것 같고 동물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제 생각에는 뭐 숫사자 살아남기 <laughs> 힘들지 않나 생각하는데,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